주위에 계시는 지인분들, 종교단체에 계시는 뭐 선생님들이 됐던 이렇게 그런 분들하고 공유를 하셔서 꼭 이렇게 상담을 하셔갖고 해결 방책을 찾았으면 저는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천복입니다.
이번 시간에 이제 또 눌삼재에 있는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, 갑자기 그냥 궁금하게 생겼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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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하세요.
오천복, 이, 이, 이게 명패가 선생님, 그건 짧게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 저도 참 이렇게 어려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, 어, 저도 이렇게 부모님이 안 계셔요.
네. 음, 네.
그러다 보니, 어, 어느, 어느 날 기도를 하다가, 어, 저도 참 이렇게 많은 세월은 흘렀는데 간판도 없이 그냥 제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쓰다가 기도를 하다가 우연치 않게 이제 이렇게 할머니가 이렇게 내려주신 건데, 이제 오자는 그 이북에서 오신 할머니가 이제 이북 사람들은 오를 가장 그, 그 복을 줄 때 행운의 숫자로 오를 많이 쓴다 그래서 오를 선호를 하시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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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행운의 숫자? 어. 음. 네.
천자는 하늘 천자, 복복자는 조상복이라고 해서 이제 조상이 없는 사람들이 없는 자손이 없지 않습니까?
음. 음. 네네네.
그래서 그 뜻을 성례를 해서 하늘의 문을 열 때 조상을 성례를 하고 살거라 이런 뜻에서 오천복이라고 저를 지어주셨어요.
음. 좋습니다. 아, 갑자기 그냥 궁금했거든요.
네. 아유.
선생님네 왜냐면 여기 그 법당이 규모가 좀 뭐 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좀 규모가 상당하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대문에 너무 크게 오천복이라고 써 있어가지고, 예, 그래서 아, 예.
복을 주려고요.
그래서 대문 앞에도 주차 못하게 하셨잖아요.
음, 그럼 대문 앞에다 막으면 쓰겠어요, 그거?
아, 예. 아, 알겠습니다.
참나.
아니, 저는 거기가 좀 자리가 넓어가지고 주차를 하려 했는데, 자, 자, 일단은 뭐 이제 본격적인 시간으로 눌삼재에 있는 이제 용띠분들, 이 삼재라는 단어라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은 다 핑계거리 아닌 핑계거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 네네. 네.
저 역시도 그랬던 것 같은데, 나는 삼재여서 안 돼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삼재여서 더 잘 되시는 분도 있고 많이 힘든 분도 있는데, 그 용띠를 가지신 분들은 또 전화위복이 되신 분도 있고 전화위복이 되지 않으신 분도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음,
근데 대체로 올해 삼재를 가지신 분들이 좀 힘들고 어려웠다라고 저는 보고, 또 용띠 분들이 또 이렇게 어찌 보면 몇 년이 참 힘들었었을 거예요.
음, 음.
관재나 뭐 인간이나.
삼재가 그러면 작년에 시작했잖아요.
그렇죠. 네네.
그 전부터 힘들었을까요?
그렇죠.
어.
어, 인간으로도 다사다망했지 않겠나.
음.
어, 뭐 가정적으로나 또 뭐 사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을 거고, 또 지금도 관재수에 또 휘말려서 내가 믿었는데 내가 이런 억울함을 뭐 호소하시는 분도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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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여기서 용띠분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.
음,
하반기에 금전이 어떻게 좀 흘러갈 것인지.
그렇죠. 돈 풀리려면 확 풀리는 분도 계실 거고 풀리지 않은 분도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어, 풀리는 분도 풀리기는 돈은 풀리겠지만 풀리는 방면에 돈이 풀리면 뭐가 꼭 하나 걸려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분명히 문은 두드리고 가셔야 된다.
음, 무, 문을 두드리라고요?
그렇죠.
아, 오천복 대문을 두드리라고요?
아니죠.
아,
오천복 대문만 두드리면 대박이 나겠죠.
아,
뭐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? 근데 그건 아니고 기독교, 뭐 성당, 천주교 뭐 다 좋아요. 혼자서 고민을 하시는 것보다 뭐 목사님이나 성당을 가시면 또 성당에 계시는 또 어른이 계시지 않습니까? 또 절에를 가면은 스님이 계시고 또 이런 곳에 오면 우리네 같은 선생님이 계시고 그런 분들한테 의논을 하셔서 어려운 걸 혼자서 가슴앓이를 하는 것보다 믿는 곳에 가셔서 이렇게 어 얘기를 하시면 상담을 하시면 분명히 거기에서 해답을 찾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용띠분들 그럼 선생님 말씀대로라면은 삼재이긴 하나 하반기 금전은 일단은 분명히 확 풀리시는 분들은 풀리고, 풀리더라도 어느 하나가 분명히 금전이 아닌 다른 걸로 막힐 수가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그거는 사람 때문에 그렇거든요.
음,
그래서 꼭 이렇게 옆에 주위에 계시는 지인분들, 종교단체에 계시는 뭐 선생님들이 됐던 이렇게 그런 분들하고 공유를 하셔서 꼭 이렇게 상담을 하셔갖고 해결 방책을 찾았으면 저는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좋습니다. 이 눌삼재에 있는 용띠분들 또 하반기를 마무리 잘 하셔야 되잖아요.
음. 네네.
이 용띠분들에게 선생님 또 마지막으로 이 남은 하반기를 마무리 잘 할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얼마 남지 않은 이 하반기를 용띠분들 힘내시고 또 뭐 힘내거나 뭐, 뭐 또 힘이 없거나 할 것도 없고요. 뭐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지 않습니까? 어, 이 어려운 난국도 잘 두드리고 어렵게 살아오신 것만큼 또, 또 머리가 또 용띠분들이 지혜로워요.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, 정말. 그러니까 옆에 지인분들이 됐던 또 뭐 종교단체의 선생님들이 됐든 뭐 기독교의 뭐 목사님이 됐든 이런 분들하고 또 좋은 소통을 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좋은 마지막 남은 하반기 잘 보낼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